안녕하세요, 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이런 자동차들을 준비했습니다. 어릴 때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있죠. <laughs> 아이고, 이건. 우선 독침붕한테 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독침붕 구급차에 매우 관심 있군요. 오, 역시 처음 보는 것을 보면 언제나 신기해한 말이야. 어, 이런 던지는군요. 던져버리고, 자, 자, 갑자기 배틀을 신청하라는 듯이 독침붕이 발로 자신과 어떤 자동차를 움직이라고 하네요. 발같은 손으로 시작합니다. 배틀 잘하고 있네요. 독침붕 공격 차례. 빗나갔다. 빗나갔다. 효과는 굉장하였다. 효과가 별로였다. 효과가 굉장하였다. 급소에 맞았다. 와, 엄청 세네 우리 독침붕. 그리고 아, 진짜. 하필 배터리 없는데 찍어서 죄송합니다. 자, 우선은 독침붕 이런 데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차가 덤벼듭니다. 자, 자, 그러면 잘 타는, 이번에는 교통사고입니다. 독침붕이 교통사고를 얼마나 잘 버틸까요? 차에 치입니다. 자, 독침붕 얼마나 나, 아이고, 아까 차에 치입니다. 이거는 전에 어떤 사람, 독침붕 갑자기 이, 이런 거 아니에요. 차를 끌어와서 치인 척하고, 야, 이거 그냥, 야, 여기에 몰입해서 보세요. 뿌, 그냥 날아서 지나갑니다. 자, 됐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콘치인데 봅시다. 아, 맞다. 콘치가 아니라 토게데마루네요. 야, 어, 과연 어, 어떻게 해서 교통사고 예방하는지 봅시다. 딩딩딩딩딩. 토게데마루한테 너무 큰 차는 안 맞으니 작은 차로 하도록 하죠. 아, 진짜. 딩딩딩딩딩딩딩딩. 무작정 차길 앞에 서 있습니다. 야, 위험할 지경인데요.
오, 갑자기 빠른 속도로 피해버립니다. 네, 클래스 봅시다. 토게데마루 잘했또. 와, 엄청 잘 고른다. 아, 정말. 요즘 할 게 없어서 이 자동차들로 한번 놀아줬는데, 이번에는 네, 개구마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 개구마를 과연 얼마나 교통안전을 잘 지킬까? 아이고, 아, 정말. 거품 가드. 어, 차를 날려버렸습니다. 이 거품 가드라는 특성에 의해서. 이걸 개굴모스라고 하던데, 아, 정말. 그 다음, 알에서 끼어났던 파르빗. 어떻게 교통안전을 예방할까요? 땅굴을 팠네요. 땅굴 판 거 맞음. 자, 그 다음 사각지대. 사, 땅굴을 팔 수 있다면 당연히 사각지대도 또, 또 탈출할 수 있어야죠. 사각지대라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사각지대. 완전 사각지대입니다. 곧 있으면 이 차들 출발합니다. 네, 사각지대에서 잘 살아남네요. 또 이런 차들 다시 파르빗 괜찮나? 레레레레레. 자, 그 다음 제 마스코트라 했으니 피카츄를 해보겠습니다. 하하하. 몬스터볼을 던지면 재밌죠. 가라, 몬스터볼. 피카! 이런, 안되겠어. 음, 슈퍼볼이. 슈퍼볼. 하이! 하이퍼볼. 하이! 마스, 마스터볼. 에, 에, 에. It's a master ball. It's super effective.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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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피카츄, 오늘 뭐하고 놀까? 피카! 피카, 피카, 피카. 아이고, 자꾸 이상한, 하게 배터리가 없다는 게 뜹니다. 죄송합니다. 이상하다. 피카! 베레베레 띠리디리. 와, 피카츄 귀엽다. 다른 차들도 세워볼게요. 세팅 중. 와우. 자, 다른 캐릭터들도 세워보겠습니다. 참고로 귀여운 캐릭터들만 세우는. 음. 아, 어, 야야야.
자, 그 다음 개구마르 어딨어? 개구마르는 공간이 너무 작으니까 약간 벌려서 뭐 놓지? 어, 독침몽, 아니 토게데마루를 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런 이거 토게데마루 말고 독침몽이요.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김치. 아이고, 이상하다. 하나, 둘, 셋, 김치. 체크. 오, 찍혔네요. 뭐 하려는 거야, 얘들아. 꺼! 뭐냐? 이 뺑소니 범들아. 으아! 피카츄, 너 마저 날 배신한 거냐? 어! 너희들 심했음. 너희들한테 고문이 무엇인지 알려주겠다. 에이, 너희들 고문이다. 어떤 고문이냐면 차로 패주겠다. 이런, 안 돼, 난 죽었어. 아, 망하여. 빼, 아, 아, 예, 죽, 죽여, 죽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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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붐님은 아까 뺑소니에 의해 고자가 되었습니다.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어, 빡치네요. 아, 진짜. 어.
빡친다뇨. 바른말 고운말을 쓰셔야죠.
에이! 에이, 이거나 받아라.
뭐 받습니까? 무엇을 받나요? 저기요, 얼굴 공개하시면 안 됩니다. 얼굴 공개 요즘 하시면 잡혀가요. 수고하세요. 이제 얼굴 공개는 그만하시지요.
네, 대단히 귀엽네요. 어쨌든 모르고.
님이 눌러서 더 망했어요.
세상에. 멜붕.
멜붕으로 만들어보고 싶지 않아요.
이 차 멜붕. 융.
어이가 참 없군요.
아, 배터리 없다. 오늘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